운전기사가 차 문을 열자 회장이 차에서 내리는데 비서가 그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따님이랑 사위분 결혼 앞두고 계신데 왜 현금 다발이랑 이런 옷을 준비하라고 하신 거죠?
김 비서 자넨 모를 거야. 우리 딸은 어릴 때부터 돈을 펑펑 써서 주변 남자들이 항상 우리 딸이 아닌 돈을 보고 접근했다네. 그래서 오늘 내가 망한 청년기에서 사위가 될 사람을 시험해 보려는 거야. 이번 시험을 통과하면 이 돈을 전부 사위에게 다 줄 거라네. 김 비서는 여기서 기다려.
네, 회장님.
잠시 후.
혜정아, 음식 다 됐어. 근데 당신 아버지는 언제 오셔? 회장님이라 그런지 일 많으시겠지?
아마 오는 길에 차가 좀 막히는 것 같은데 좀만 더 기다려보자.
그런데 그때 누군가 찾아오는데 남자가 문을 열자 아버지가 변장을 한 채로 들어옵니다.
아저씨 누구세요? 저는 생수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요.
자네가 이서방인가? 나는 혜정이 아버지일세.
뭐라고요? 무슨 소리세요? 혜정이 아버지는 대호그룹 회장이에요.
아버지의 말을 믿지 않는 남자.
아빠 오셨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인사를 하자 당황하는 남자.
근데 아빠 옷차림이 이게 뭐예요? 항상 정장만 입으셨잖아요. 무슨 일 있으세요?
그게 사실은 회사가 부도가 났단다. 이번에 공사를 진행했는데 대금을 받지 못하는 바람에 회사가 무너지는 거 한순간이더라. 미리 말하지 못해 미안하구나 딸아.
아빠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 얘기하셨어야죠. 저도 도울 일이 있으면 도왔을 텐데요.
아니다 딸아, 내가 미안하다. 지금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생수 배달을 하고 있구나. 빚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집은 경매로 넘어가서 아마 곧 이사를 가야 할 거다. 미안하다 딸아.
아니에요, 아버지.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그나저나 사위 될 사람한테 미안해서 어쩌나. 이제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언제까지나 숨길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기로 결심한 거란다.
이도 이해해 줄 거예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표정이 좋지 않는데
당신이 망했다고? 더 이상 회장이 아니라는 말이야? 생수 배달? 이제 곧 우리 결혼인데 결혼식장에도 생수통 들고 올 거야? 에이씨, 기분 다 잡쳤네.
미안하다 딸아. 괜히 나 때문에 너까지.
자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빠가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야, 너 이거 사기야? 너네 아빠 기업 회장이라며. 근데 지금 쫄딱 망하고 생수 배달이면 이거 사기야?
사기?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야, 박창수, 그동안 좋다고 나한테 차랑 이것저것 선물 받아갈 때는 언제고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너는 사기꾼이야. 이 집단 사기꾼들. 우리 결혼도 없던 일로 해. 그리고 당장 헤어져. 당장 꺼져버려.
그러면서 부녀를 내쫓는 남자.
아빠 나 어떡해요?
혜정아 괜찮다. 걱정하지 말거라. 저런 놈이랑은 잘 헤어졌다. 아버지가 다 챙겨줄 테니 저런 못돼먹은 놈은 버리고 이제 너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거라.
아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실 너 남자친구를 시험해보기 위해서 아버지가 연기 좀 해봤다. 아버지 회사 건재하단다.
그게 정말이에요? 아빠 회사 망한 게 아니라고요?
그래 딸아, 이제 남자 보는 눈 좀 길러야겠구나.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남자가 여자에게 사정을 하는데
자기야, 내가 미안해. 나도 연기 좀 해본 거야. 나 원래 장난 잘 치잖아.
장난? 나도 장난 좀 쳐볼게. 우리 당장 헤어져. 사람이 어려울 때 그 사람의 본성이 나온다고. 나는 당신 본성을 봤어. 그동안 내가 준 차랑 모든 선물들 다 다시 가져와. 그리고 이 집에서도 나가.
남자에게 이별을 선언하는 여자. 결국 사람의 본성은 드러나기 마련이네요. 남자가 잘 쫓겨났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